안녕하세요. <laughs> 저예요. 어머, 이마거든요. 정말 부끄럽네요. 지금 광안리거든요. 프로필 찍으러 왔어요. 제 브이로그 제목 그걸로 해주세요. 저희 관찰일지. <laughs> 제가 언니들을 오늘 열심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근데 약간 바보 이슈로 여섯 시 출발을 제가 여섯 시 도착으로 봤기 때문에 지금 다 와버렸어요. 어머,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부끄럽거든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어떻게 찍, 어떻게 찍으세요? 어머, 지금 눈이 막 마주쳐요. 다시. <laughs> 여섯 시 출발인 줄 알았, 아, 에? 여섯 시 도착일, 에? 여섯 시 출발을 여섯 시 도착으로 알아서 다섯 시 지금 삼십 분에 다 와버렸거든요. 그치만 늦는 것보단 나으니까 한번 광안리에서 한 시간 동안 구경을 좀 하다가 가서 찍어볼 거예요. 근데 제가 사진이 잘 안 나와요. 에? 이 말이 이상한가? 근데 사진이 너무 사진이 조금 더 잘 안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걱정이 된답니다. 그래도 한번 잘 찍고 와볼게요. 어, 저 폰 바꿨어요. 십칠이랍니다. 십칠. 뭘 할지 생각을 좀 해보고 다시 올게요. 너무 부끄러워요. 제가 지금 어디를 왔냐면요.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바다를 왔어요. 바다를 안 본 지 좀 오래돼서 제가 구경을 한번 시켜드릴게요. 여기로 들어가요. 뭐야, 무서워. 어, 무서운데? <laughs> 파도가 좀 세답니다. 네. 어쩌다 보니까 혼자 광안리에서 시간을 때우게 되었지만 이것도 괜찮죠? 저는 해운대보다 광안리가 더 좋아요. 왜냐면 뭐랄까? 그냥 어떡해, 재미없겠다. 부끄러우니까 제가 빨리 언니들을 만나서 다시 올게요. 안녕. 제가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좀 일찍 도착한 것 같긴 한데 뭘까요? 문이 닫혀 있어요. 한 삼십 분? 이십 분 정도? 엥? 삼십오 분 정도 일찍 온 건데, 그리고 여기 일 층도 문이 닫혀 있는데 전화를 해봐야 할까요? 음, 음, 음. <laughs> 아마 언니들이 오시면은 문이 열리지 않을까 싶으니까 그 전까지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제가 담비 언니 브이로그를 봤었었는데 담비 언니가 밖에서 이렇게 찍고 계신 거예요.
지금 길이어서 각도가 이런 점 양해해주세요.
근데 오늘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너무 부끄러워요.
그러면 저는 부끄러우니까 나중에 언니들을 만나서 다시 올게요. 안녕. 다시 한 번 더 올라가 보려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요. 이십 분 전인데. 근데 올라가 볼까요? 같이? 과연.
문이 열립니다.
아.
문이 닫힙니다.
안. 흠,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쳐버렸어, 찍기도 전에. 괜찮아. <laughs> 어! 언니! 언니! 아!
다 찍었어?
안녕하세요. 아니요, 저 안 찍었어요. 아직 문이 안 열려 있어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왔어요. 제 분량을 지켜줄 언니가.
제 동생도 같이 왔거든요.
아! 몇 살이에요?
열한 살이에요.
어, 뭔가 닮았어. 느낌이 닮았어.
나와도 돼? 안, 안 돼, 알았어.
아, 아니, 손, 손만 나와볼래요?
인사만, 인사만 해줘.
안녕. 이렇게. 안녕. <laughs> 다들 언제 오실까요?
안녕. 저 이렇게 수연이 같지?
어? 드디어 오고 있어요. 저의 심신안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동생, 동생 왜, 왜 같이 왔어요, 언니? 어, 끝나고 같이 받아볼래.
재밌겠다. 언니 진짜 좋은 언니네. 인사하세요.
저 바뀐 거 없어요?
어? 어렵다.
염색했어?
네.
<laughs>
맞아요. 야, 근데 완전 밝아졌다, 머리가.
안녕. 맞아요.
응.
저희 공호지예요, 공호지.
네, 맞아요.
친구가.
드디어 제가 친구가 생겼어요, 여러분.
<laughs> 소감이 어떠세요? 친구가 생긴 소감? 근데 우리 친구 같아?
너무 좋아요.
너가 너무 커. 네.
친구 같나요?
<laughs>
<laughs>
저희 언니들이 왔어요. 예빈스.
저도 언니인가요?
아니야? 근데 너 예쁜데?
동고대기. 가방.
<laughs> 진짜 예쁜데?
안녕하세요. 저의 세 번째 프로필 촬영.
어? 왜? 아.
동계 야구 동계
헉?
입니다.
오늘 포즈 생각해보셨어요?
첫 번째, 일단 무조건 로고.
첫 번째. 오! <laughs> 두 번째.
두 번째, 전신샷이랑
어. <laughs>
어.
좀 여러 개 생각을 해가지고
어.
그렇습니다.
복작복작해졌구만.
감기에 걸린 유정입니다.
거의 다 나아간 예빈.
음.
빨리 가려고 보고 왔다, 이거 무슨.
근데 유니폼이 디자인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혹시 몰라서 제 거 들고 왔거든요?
근데 세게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야, 완전 하나로 찍, 어차피 다 찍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하나로 찍. 야, 완전 달라.
맞죠?
설윤진?
저 윤진이, 윤진, 윤진이
르세라핌이 여기에. 앞머리 내릴 겁니다, 오늘. 앞머리 내리고는 첫 프로필이에요. <laughs> 이거 봐.
<laughs> 이건, 어, 이건 잠깐만요. 이건 안 돼.
또 안 잘라주실 거죠? 비하인드를 말해주자면 저는 개막식 때 이걸 받았었거든요.
어? 진짜로?
하나도 못 찍었어요.
아, 정신 없어서?
너무 긴장돼서 카메라를 잊어버렸어요.
진짜 떨리겠다. 근데 언제가 제일 떨렸어? 스타팅 라인업 할 때?
와, 그냥 다 떨려.
다 떨렸어. 난 불 껐냐고 진짜 떨렸는데.
<laughs>
오늘 무슨 날이죠?
오늘 프로필 찍는 날이에요.
어, 예쁜데?
진짜요?
네, 예뻐요. 우리 new face 설유진 씨예요.
어, 약간 닮았는데 지금?
진짜요?
응. 거울로 보니까 닮았어.
게이드. 둘이둘이? 게이드.
몇 살이야? 몇 살이지 너?
저 오 년생.
오케이, 일곱 살 젊어졌습니다. 우리 유진이에요. 유진이 프로필 찍는 중. 음, 예뻐요.
예뻐요. 좀 자연스럽게 어떻게 웃으면.
자연스럽게요?
약간 웃는 게 어색해.
야, 좀 웃겨봐봐.
어떻게 자연스럽게 웃어요?
야, 멍청이.
예쁜데?
웃어라, 웃어라. 야, 웃어라.
오, 지금?
어, 좋아요.
나왔다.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다.
지금이야. 이렇게 웃어야 돼.
어, 야, 이거 예뻐요. 잘하고 있어요. 화이팅.
짠. 케이비 뉴 전공입니다.
어머어머, 저 너무 벗고 있는데요?
벗고 있지 않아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상상 이하예요, 상상 이하. 짠. 뉴 전공입니다.
전신이에요. 이거 좀 당겨서
어, 이렇게 안 보여지네.
이건 살짝 내 컷이랑 같이 찍는 느낌.
아. 짜잔. 유진 언니는
저 치아 신었는데 예빈이보다 작아요.
저 아까 치와 신었어요. 아, 그거 찍었어야 됐는데. 유진 언니는 상상 이하로 벗고 있습니다.
어, 너무 야해요, 너무 야해요. 근데 진짜 예쁜 것 같아, 정말.
응.
안녕하세요. 아주 예쁘답니다. 저희 최애 멤버.
최애 멤버 효정이라고?
사실 담비 언니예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로필 촬영 날이고.
아, 저 치와 신은 거 보여줄래요?
이미 다 찍었... 담길까?
나랑 비교해줘. 아, 이거 너무 비교하면
아니야, 아니야, 야, 얼 이거. 그래서 지금 키가 약 몇 센치 정도 되시는지. 지금 한 백구십, 백구십 정도 되실 거거든요.
이거 뭘, 이거 굽이 몇이에요?
구 센티미터 아니야?
진짜 부럽다. 칠 센티미터 아니야?
그럼 거의 백구십이다.
와. 자,
저 최장신과 최단신이거든요.
키가 어떻게 되시죠?
솔직하게요?
삐. 삐. 끝. 아니, 브이로그 말고. 브이로그 프로필 찍기. 끝.
아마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얘가 오늘 아직 촬영이 안
모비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
예빈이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현대모비스 청주 케이비
화이팅! 화이팅! 집 가요. 퇴근해요. 퇴근. 응, 저 이렇게 꼬실해요. 뭐예요? <laughs> 언니의 최애 멤버 저예요.
저는 저를 제일 좋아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예요.
I love myself.
그럼 나도 나.
Yes, sir. 원래?
어, 언니.
안 잡혀요?
안 잡혀요?
네? 잠수 탔다고요?
계속 위치가 안 떠가지고 전화하니까 전화가 꺼져 있대.
그럼 폰이 꺼지셨나?
그게 말이 돼?
취소하고 다른 거 잡아요.
근데 이미 한참 지나가지고 취소 안 되는 거 알지? 추가칠 해서 취소해야겠다.
제일 빨리 퇴근했는데.
언니 나간 지 한참 됐는데.
저희 칼테러거든요. 저희 회사 칼테러.
아, 그럼 되겠지?
하트.
안녕.
<laughs> 아니 조심히
가.
저도 택시 잡아야 돼.
가세요.
아 진짜?
좋겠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개막전 연습 중입니다. 다시 들어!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저희가. <laughs> 수연 씨 힘드세요? 네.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저희는 개막전 연습 중입니다. 개막전은 내일이고요. 내일 아침 일곱 시 출근입니다. <laughs> 파이팅 해보자. 알겠어. 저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힘들어 보인다.
행사까지 하고 왔어요.
행사도 하고 왔어요.
나 입술색이 없어. 진짜 힘들어.
파이팅!
파이팅! 근데 우리 진짜 멋있어. 어제 스토리 올라오는 거야 진짜 다.
언니 찍어도 돼요?
우리 팀장님 제일 고생하는 우리 팀장님.
파이팅!
진짜 힘들어. 파이팅. 우리 공삼즈다 공삼즈. 안녕. 화이팅. 어. 어, 미안 미안 미안. 화이팅.
안녕.
안녕하세요.
하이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생일이신데.
안녕하세요. 오늘 서연이 생일이에요.
소감이
개막전 날. 지금은 시월 삼일입니다. 좋은 거 맞습니까?
Good, good.
하나도 안 좋아 보이는데 뭐지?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하 별로 안 했는데요.
영혼이 하나도 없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예, 여기, 여기 영혼이 하나도 없어요. 영혼이.
아니 말 들었는데 기운이 다 빠지는데.
어, 기운이.
서연 씨 오늘 집에 가서 뭐 하실 예정이신가요?
고기 먹을 거예요, 엄마 아빠랑.
우와.
좋겠다. 무슨 고기? 소고기?
난 돼지고기가 더 좋아, 소고기보다.
음,
음, 저렴한 입맛인가?
어?
뭔데?
언니도 오늘 첫 경기 아니에요?
누구 누구? 아,
어, 말 한 번 해주세요. 목소리 한 번 들려주세요. 나의 열정.
재밌었어요.
뭐, 목소리가 갔는데요.
마음이 아파요.
육성 원하셨나요?
다들 뭐가 하나씩 나갔어.
응, 이 발목, 여기 목소리.
난 얼굴.
전 항상 겨울 시즌만 되면 목소리를 잃어요.
근데 진짜 목소리 왜 이래? 아, 감기.
아,
내 목소리.
굉장히 요염한 자세로.
안녕.
아, 이거 이거 한번 보여줘.
뭐야?
내 피크민.
이거 산 거예요?
받았어요.
이거 있잖아. 강아지 어디 갔어? 강아지.
아.
아.